사랑하는 한빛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2월 마지막 주 행복한 우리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3월 월상 예배가 3월 1일 금요일 오전 5시에 본당에서 드려집니다. 한 끼 이상 금식하며 함께 나라와 민족을 위해 중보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제100주년 3.1절 기념예배가 3월 3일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드려집니다. 여전도회 주간 예배로 드려지는 이번 3.1절 기념예배에 모두 함께 하시어 의미 있는 시간, 뜻깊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2월 정기 당회가 오늘 2부 예배 후 목양실에서 있습니다. 당회원들께서는 모두 빠짐없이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전도대 1일 세미나가 2월 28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중보기도실에서 진행됩니다. 전도대원분들은 모두 참석하시어 더욱 아름다운 전도 사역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역자 기도회가 3월 1일 금요일 저녁 8시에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함께 힘쓰고 함께 부르짖으며 나아가시길 소원합니다. 유아 세례 및 세례자 신청을 오늘부터 다음 주 주일까지 받습니다. 안내데스크에 비치되어 있는 신청서를 작성하신 후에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춘계 대심방이 3월부터 시작됩니다. 1교구부터 시작하는 이번 춘계 대심방을 위해 구역장들께서는 구역원들과 상의하셔서 심방 요일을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층과 2층 로비에 중보기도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도할 제목들을 적어 넣어주시고 함께 중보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우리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사랑하는 한빛 가족 여러분, 행복하세요.